아니, 쓰레쉬 좋은데? 어? 야, 이거 재밌겠는데? 넌 뒤졌다. 내가 이래봬도 야스오 상대로 승률이 매우 높아. 아, 근데 이거 불꽃축제 야스오는 너무 초밥 같은데? <laughs> 이거 쉽게 이길 것 같은 느낌이. 그냥 막 이긴다고 생각하고 할게요. 엥? 나한테 가지, 나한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몰라. 일단 집가. 난 갈게. 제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이스. <laughs> 이러면 선푸시도 밀릴 것 같으니까. 에? 롱 소드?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 친구야. 그러면 당기는 방향으로 가야겠다. 어쩔 수 없이. 원래 푸시를 하고 싶었는데. 에이, 참. 괜히 했죠. 자, 역시 그냥 안 까부는 게 맞는데. 아, 야스오 못한다. 얘 못한다. 이 친구 나 이길 수 없어. 나 느껴버렸어. 이 친구 나 절대 이길 수 없어. 안 되지, 임마. 물약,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하하. 왜 방금 플로 안 빠졌지? 좀 그냥 많이 재고 싶었나? 아, 이게 진짜 top에서 야스오들 만나면 좀 무서워, 솔직히 요네로. 이게 초반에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스킨부터 <laughs> 너무 족밥 같아가지고 자신감이 안 꺾여. 그냥 귀여움.
아? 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해도 내가 이기면은 이건 안 되는 거 아니냐고요. 져야 되는 거잖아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하하. <laughs> 아이고 수호 형. 아니 야스오 형 전멸 킬을 뺐나? 아? 아유 안녕하세요. 지랄.
제압되었습니다.
아 지랄. <laughs> 아니 잠깐만요. 아니 야스오 형 피지컬 뭐야. 아니 수호 형 갑자기 각성 모드 뭐냐고. 아, 이게 내가 너무 근데 무시를 했다. 이게 방심을 했어. 근데 라인을 빨리 밀면 야스오한테 재앙을 보여줄 수 있는데. 보여줄 수 있겠는데? <laughs> 재앙을 맛봐라.
적을 처치.
아유 미안합니다 야선생. 아니 우리 야선생 어떡해. 이거 미안하게 됐어요. <laughs> 아이고 형. 아니 수호 형. 아니 나 진짜 나 원래 이렇게 못하는 사람이 아닌데 대충 하게 되네. 무조건 이길 질각이 안 보이니까 그냥 대충 하게 돼.
포탑 방패가 소멸됩니다.
네, 미안합니다. 아니, 스오 형도 뭐 센스는 있어. 센스는 있는데
탑을 파괴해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스오 한 번 더 죽이기? <laughs> 상대 지금 다 바쁘거든요?
적을
<laughs> 아, 아이고 이런, 아쉽구만. 아, 재미 더 봐야 되는데 이거. 아, 참. 자, 수호 형 명해주고. <laughs> 수호 형 미안해요. 아이, 구독자셨어. 아이, 이거 참 미안하게. <laughs> 원딜 왕자 장성민. 어휴. <laughs> 아, 하필 블라디야 또. 이 블라딘 족같은 게 이게 딸 수가 없어, 딸 수가.
소환사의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보강까지 때려줘야죠. 잉?
처치했습니다.
아, 땄다. 진짜 못 땄으면 재앙이었는데. 아, 그부 오면 안 되나? 갱생해버리게?
아무것도 남지 않을 세상을 두려워하라.
웅덩이 빠졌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브가 쪽이면 블라디 한 번 더 괴롭혀볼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주의 혼돈을. 이 세상은 불태워야 한다.
<laughs> 블라디 씨발.
이기적인 욕망에 흠뻑 취한 꼴이라니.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 여기까지 하고 <laughs> 하려다가 다시 와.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블라디. <laughs>
학살 중
처형 그리고 아하 연막탄 맞아버렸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존나 웃기네 진짜. 라인도 내가 더 좋아. <laughs>
분노가 차오른다. 칠 수 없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주의 혼돈을 온다. 감정 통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조화는 문제일 뿐.
안녕하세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설마 돌아서 오나? 아 돌아서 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안돼, 너네 터지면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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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게 근데 아래가 너무 터져버렸구나. 아니, 쓰레쉬 좋은데? 나이스 신! 뭐야, 뭐야, 뭐야. 자, 그냥 믿어, 그냥 믿어. 아니, 탈 거 아닌 것 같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그렇지. 나이스. 가자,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적이 정상적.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판단 아쉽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투를 향한 목마름은 가시지 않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 캐리어.
승리!
와, 진짜, 진짜 레전드 게임 찍었다. <laughs> 아, 진짜 레전드 게임이었다, 진짜.